일본 국제문제연구소는 23일 독도가 일본 영토임을 기록한 1953년과 1954년의 미국 정부 제작 항공도 2장을 미국 국립문서보관소에서 발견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23일에 열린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대책 분과회에서 연말 연시에 1월 11일까지 연장을 제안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 카라아게 전문점의 점포수가 큰 폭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대형 음식점 체인 계열 브랜드도 사업 확대를 확장에 나서고 있습니다. 연금 자산을 운용하는 독립행정법인과 일본은행이 도쿄 증권거래소 일부 기업의 80%에 해당하는 약 1830개에서 사실상 대주주인 것이 밝혀졌습니다. 자민당계의 오키나와현 현의회 의원 10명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집단 감염되었습니다. 오사카시에서 일어난 우버이츠 배달원과의 충돌로 부상당한 피해자가 우버재팬에 250만 엔의 손해배상 소송을 제소했습니다. 일본 지방자치 단체장들의 관용 차량으로 검은 세단 대신 미니밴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오늘의 키워드는 아이폰입니다. 오늘 일본에서는 아이폰이 발매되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의 영향으로 매년 계속된 애플 스토어 앞의 행렬은 없어졌습니다. 10월 22일 일본 내 코비드-19 신규 확진자는 610명이었습니다. 10월 22일 일본 내 코비드-19 신규 확진자의 7일 이동평균은 13.3명 감소한 527.0명으로 약한 감소세를 보였습니다. 10월 24일 닛케이 지수 종가는 42.32엔 증가한 23,516.59엔으로 약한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10월 24일 1달러 종가는 0.11엔 증가한 104.79엔으로 약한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10월 24일 100엔 종가는 5.02원 감소한 10.76원으로 강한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10월 24일 1비트코인 종가는 5,792.12엔 감소한 1,354,407.62엔으로 약한 감소세를 보였습니다.